아홉 번째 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 몬탈반 센터의 리아나인데요. 참가자 소개 영상부터 확인하시죠.
Good morning. My name is Roy Manon, church pastor of San Jose Dombo Mission Church and also coordinator in Montalban CDP Center. This morning, I want to introduce to you who is Liana, okay, what she is doing in our church and also in CDP Center. I saw Liana grow up in Montalban CDP Center and also in church. When she was a child, she always attend our Sunday school. When she became teenager, she's starting teaching Sunday school in our church. And now she is leading worship, praise and worship in our church. We are so proud to Liana because we see yung kanyang potential sa kanyang buhay. At nakikita namin na malaki ang kanyang marating sa kanyang buhay. That's why our church, our Montalban CDP Center, totally support sa kanyang pag-aaral at even sa contest na ito. Our prayer na manalo or makuha ni Liana yung inaasam-asam namin at inaasam-asam niya sa contest na ito. So, God bless you, Liana. We are praying for this coming event na maging maayos or mapagtagumpayan natin. Go, Liana! Fighting! Go, Liana! Fighting!
네, 소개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필리핀 몬탈반 센터에서 우리 이인로 선교사님께서 직접 귀한 걸음을 해주셔서 이 아이엠어송 오디션, 예, 이곳에 와 계신 선교사님 어디 계실까요? 예, 조명 때문에 제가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예, 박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선교사님 잠깐 나와주시겠습니까? 아, 예, 여기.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 영상 보셨는데 좀 어떤 마음이 드세요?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네, 그 준비하는 과정 옆에서 많이 지켜보셨을 텐데, 좀 특별했던 경험, 기억, 꼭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
사실은요, 제가 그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나와서 들어가지 못하고 한국에 있으면서 서로 소통하고
예. 원격으로 그러면은, 예, 랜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리아나가 이 본선 노래를 준비하는 동안에 한국으로 말하면 그 제1국립대학교 UP, University of Philippines, 이게 가장 한국의 서울대학교 같은 학교죠.
예. 명문대학교. 예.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 아주 오랫동안 같이 기도하고 너는 UP를 가라.
예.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뭐 수년 동안 지나왔는데 마침 이 준비하는 기간이 합격하고 학교에 입학 그 준비를 하고 오리엔테이션하고 하는 그 기간에 겹쳐 있었어요.
네. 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리아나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게요. 두 가지를 다 예.
그렇죠. 자기 나름대로 또 한글도 말해야 되고 그런 가운데 몸살이 있었어요. 기침이 나고 막 그렇게 해서 레코딩을 하는데,
예. 요즘 같은 시대에 기침 나면은 위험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리아나가 굉장히 힘들어했던 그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예. 야, 그 어려움을 딛고 본선 영상 이렇게 또 만들게 된 어떤 곡을 선택했나요?
이번에 그 Reason to Live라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에 대해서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예, We are the Reason 이 곡인가요?
예, 예.
아, 예, 예. 리아나 지금 만나지 못하셨는데 아마 이제 보겠죠, 나중에. 리아나에게 하고 싶은 말 여기서 직접 좀, 예, 영상 편지로 한번 해주시죠.
우리 리아나하고 가끔 소통을 하는데요.
네. 네.
그렇지만 이 자리가 굉장히 특별한 자리니까 리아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10년 이상을 같이 지나오면서 자라나면서 내가 명문대학을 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계속 기도하면서 해왔는데 이것이 아이엠어송의 탑10에 올라왔고 또 우리가 기도했던 그 명문대학을 입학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리아나에게 그동안의 힘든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했다는 것을 믿고 축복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고 지금까지 이 리아나의 가족들이 가장 모범적으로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앞으로 더 큰 하나님의 영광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이렇게 배경음악도 없는데 이렇게 예, 다정하게 또 영상 편지를 잘 또 해주셨어요. 선교사님 고맙습니다. 예, 우리 아홉 번째 우리 본선 참가자 리아나의 무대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본선 영상 보시겠습니다. 후!
감사합니다. 예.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너를 믿고서 내 눈 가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잊을 수 없네 하나님의 사랑, 나 살리시려고 주신 생명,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Oh. As the years went by, we learned more about gifts, the giving of ourselves, and what that means. On a dark and cloudy day, a man hung crying in the rain. Oh, because of love, oh, because of love. Oh, and we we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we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I finally found a reason for living. It's in giving every part of my heart to Him. In all that I do, every word that I say, I'll be giving my all just for Him.
For Him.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Oh, the reason to live.
네, 리아나 찬양 너무 잘 들었고요. 정말 힘들게 준비한 본선 무대라고 들었는데 그만큼 정말 멋지고 빛나는 무대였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음색과 실력에 정말 소름이 돋았는데요. 그리고 한국말로 찬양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 그 가사를 느끼면서 묵상하면서 눈을 감고 찬양하는 모습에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회와 마을을 대표하는 지금 worship 리더라고 들었는데 이 실력이라면 아마 세계를 대표하는 worship 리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너무 감동받았고요. 은혜 받았습니다.